대구시 소형평수 아파트에서 최고가 대비 오십칠 퍼센트 하락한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백육십 세대의 대단지이고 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붙어있는 학군적으로 좋은 입지인 아파트인데 어디일까요? 소형평수 아파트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대구시 소형평수 아파트 가격 하락률 삼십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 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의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동대구 반도유보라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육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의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백칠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의 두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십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대구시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구 층의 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대구시 동구 방촌동에 위치한 강촌마을 우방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사 층의 열세 개 동입니다. 이십일 평 최고가 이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대구시 북구 노원동 상가에 위치한 노원한 신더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삼억 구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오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대구시 달성군 화원읍 볼리리에 위치한 대곡역 그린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칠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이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칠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베이츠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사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한빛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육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이십 위는 대구시 북구 동천동에 위치한 부영그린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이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육천칠백오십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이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대구시 서구 중리동에 위치한 중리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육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삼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월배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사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칠 위는 대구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 층에 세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육 위는 대구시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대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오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별매주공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팔십칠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천칠백만 원에서 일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십사 위는 대구시 북구 동천동에 위치한 칠곡 보성서 한타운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성서보성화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일 평 최고가 이억 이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가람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 사가에 위치한 수성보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삼억 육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대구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남산역화성파크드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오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구 위는 대구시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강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칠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팔 위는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개나리 맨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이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삼억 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팔천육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한실들주공 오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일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아람주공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삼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고산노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삼억 육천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팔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물동에 위치한 범물하이츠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우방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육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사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